내가 라면을 먹을 때. 내가 라면을 먹을 때 옆에서 방울이는 하품을 한다. 옆에서 방울이가 하품을 할 때 이웃집 미미는 텔레비전 채널을 돌린다. 이웃집 미미가 텔레비전 채널을 돌릴 때 이웃집의 이웃집 디디는 비데 단추를 누른다. 이웃집의 이웃집 디디가 비데 단추를 누를 때 그 이웃집 유미는 바이올린을 켠다. 그 이웃집 유미가 바이올린을 켤 때 이웃마을 남자아이는 야구 방망이를 휘두른다. 이웃마을 남자아이가 야구 방망이를 휘두를 때 그 이웃마을 여자아이는 달걀을 깬다. 그 이웃마을 여자아이가 달걀을 깰 때 이웃나라 남자아이는 자전거를 탄다. 이웃나라 남자아이가 자전거를 탈 때 이웃나라의 이웃나라 여자아이는 아기를 본다. 이웃나라의 이웃나라 여자아이가 아기를 볼 때 그 이웃나라 여자아이는 물을 깃는다. 그 이웃나라 여자아이가 물을 기를 때 그 이웃나라의 이웃나라 남자아이가 소를 몰 때 그 맞은편 나라 여자아이는 빵을 판다. 그 맞은편 나라 아이가 빵을 팔 때 그 맞은편 나라의 산 너머 나라 남자아이는 쓰러져 있다. 바람이 분다. 바람이 분다. 그때 바람이 불었다.